안녕하십니까. 문장을 해체하듯 하나하나 분석하다 보면 문장이 이해되고 변형 문제에 강해지는 DK처럼 영어 공부하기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도 사월 고삼 전국연합학력평가 문제인데요. 삼십 번 문제입니다. 자, 제가 정리한 부분으로 내려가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one of the most productive strategy 되어 있는데요. Productive라면 생산성이 있는 어, 그런 그 형용사이죠. 생산성이 있는. 그래서 음, 가장 생산성이 있는 어, 전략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to build customer relationship. 자, 여기서는 여기 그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자, 그래서 어, customer relationship. 자, build란 말은 건축하다, 짓다란 말도 했지만 형성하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customer relationship, 고객 관계죠. 고객 관계. 고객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가장 생산성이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되는데요. 자, 요, 여기 지금 to 부정사는 one of the most productive strategy를 꾸미고 있죠. 명사를 꾸미, 명사구겠지만, 그죠? 명사구를 꾸미, 꾸미, 형용사 꾸미, 꾸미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 용법이라 보는 겁니다. 자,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고객 관계를 형성하기 위한 가장 생산적인 전략 중에 하나는, 하나는, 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죠. Is, is입니다. Is 이하입니다. To increase the firm's share of customer 돼서 <clears throat> 그 회사의 어, 고객 점유율이 되겠죠. The firm, firm이란 말은 회사란 말입니다. 그 회사의 그 고객 점유율을 늘리는 것이다가 되는데, 자, 여기서는 to 부정사가 be동사의 보어 역할을 해주죠. 그래서 명사용법입니다. 자, 명사용법은 주어 역할을 하거나 be동사의 보어 역할을 하거나 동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죠. want 같은. 그래서 여기 the라는 것은 것은 어, one of the pro, most productive strategy 하면서 이렇게 하나 한 회사를 예를 들었다고 보는 거고, 지연이가, 그죠? 이 글쓴이가. 그래서 그 회사를 지칭하기 위해서 the라고 쓴 것일 뿐입니다. 가볍게. 그래서 그 회사의 고객 점유율을 늘리는 것이다. Rather than 뭐 뭐라기보다 than 이하라기보다는, 그죠? Its share, 이거 역시 요 the firm이 되는 거죠.
이 내용에서 어, 하나 예를 들고 있는 어떤 한, 한 회사, 회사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의 market share, 마켓 점유율보다는 어, 그 회사의 고객 점유율을 늘리는 것이다가 된 거죠. 자, 이해하십니까? 그러니까 고객과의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마켓 점유율보다는 고객 점유율을 늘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겠죠. 잘 아시겠습니까? This strategy involves 다. 이때 this strategy란 말은 위에 있는 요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해하십니까? 위에 있는 이 문장 전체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전략은 involves, 자, involves 이하를 자, 그 다음에 음, 포함한다, involves abandoning 을 포함한다가 되죠. 자, abandoning 뭘, abandon이란 말은 버리다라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the old notions, 낡은 개념들을 버리는 거죠. 자, of에서 of 이하의 낡은 개념인데요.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가 이런 식으로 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고객을 획득하고 acquire라면 획득하다, 얻다란 말이죠. 새로운 고객들을 획득하고 그리고 increasing transaction, transaction은 거래란 말입니다. 그 거래, 새로운 고객을 획득하고 고객을 늘린다는 낡은 개념을 abandoning, 낡은 개념을 버리는 그 버리기, 낡은 개념 버리기를 포함한다가 되는 거죠. 이러한 전략은, 위에 있는 전략은 이해가십니까? 그 다음에 instead 대신에 to focus on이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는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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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그러니까 어, 형용사가 된다 그러면 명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to do 할 명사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죠. 자, 여기서는 focus 할 abandoning 하면 이렇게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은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으로 보면 됩니다. 뭐 하기 위하여, 그죠? 자, 그래서 대신에 focus on 하기 위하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전략은 abandoning 하는 것을 포함하는데 대신에 instead라면 대신에라는 부사죠. focus on 하기 위하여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풀어야 됩니다. 잘 아시겠습니까? 뼈대는 그렇게 풀이가 된다는 거죠. 자, 이때 instead라는 말은 음, 여기서 여기까지 abandoning 하는 것 대신에가 되는 거죠. 이해하십니까? abandoning 하는 것 대신에 focus on 하기 위하여, on 이하를 focus on 하기 위하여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existing 하면 현존하는 기존의, 그죠? 기존의 고객들의 필요성을. 자, serve란 말은요, 뭐 섬기다, 뭐 시- 시중들다 뭐 이런 말도 되지만은 어, 또 뭐 뭐 봉사하다, 자동사 둘 다 타동사 둘 다 됩니다. 근데 뭐 무엇을 만족시키다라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타동사로서 뭐뭇을 타동사로서 뭐뭇을 만족시키다. 그래서 어, 기존 현존하는 고객들의 필요성을 필요를 좀 더 충실히 만족시키는 것에 집중하기 위하여가 되는 거죠. 자, 이해하십니까? 자, 그래서 어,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부사적용법의 to 부사적용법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더 어, 앞쪽에서 해석해 주면은 좀 더 자연스럽게 해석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전략은 대신에 abandon 하는 대신에, 그죠? 대신에 어, 좀 더 충실히 현존하는 고객의 필요성을 만족시키기 위하여 어, 새로운 고객을 획득하고 거래를 늘린다는 늘리는 늘린다는 낡은 개념, of로 연결됐으니까 낡은 개념을 버리는 것을 포함한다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instead는 부사로 단독으로 쓰였으니까 focus와 on, to 부정사 아니지만은 이렇게 부사 자리가 올 수 있는데요. 이것 대신에 instead란 게 있습니다. 그래서 instead란 말은 instead of란 말은 아, instead of죠. instead of란 게 있는데 of 이하 대신에가 됩니다. 자, 이해하십니까? 여기에는 절도 올 수 있고요. of는 of 이하에는 절도 올 수 있고 구도 올 수 있고 동명사도 올 수 있고 심지어는 형용사도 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올 수 있습니다. Instead 대신에 instead of를 쓰는 것이 문제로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는 instead 없으면 되겠죠. instead of는 맨 문장의 끝으로 갑니다. 그래서 instead of. 자, 여기서 of 이하에는 어, abandoning부터 해서 쭉 increasing the transaction까지 해서 요게 그대로 들어오면 되겠죠. instead of 대신에. 그래서 abandoning the old notion of acquiring new customer and increasing transaction 대신에 이렇게 하면 되겠죠. instead는 없어지는 거고요. 이게 너무 길다 싶으면 instead of it 해도 됩니다. 앞에서 받아주면 되니까요. abandoning 하니까 동명사니까 it으로 받아도 전혀 문제 없거든요. 그래서 instead of it 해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instead of를 instead 대신에 요게 instead of로 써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하나 빠져면 instead of 대신 명사도 와도 됩니다. 당연히. 그래서 절, 구, 동명사, 형용사, 명사 다 올 수 있습니다. instead of 뒤에는요. 자, 그 다음에 financial service are great example of this 돼 있는데요. 자, 여기서 this란 말은요, 다시 계속 이어지는 거죠. 요 위에 내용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다시 this strategy도 이어지는 거죠. 이해하십니까? 이렇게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위에 문장에는 위에 문장에서 그 market share를 늘리는 것보다는 customer share를 늘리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 strategy는 새로운 고객을 획득하고 거래를 늘린다는 낡은 개념을 버리고 현존하는 고객의 니즈를 좀 더 충실히 어, 만족시키는 것에 집중을 하라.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위에 있는 내용들을 말해서 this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래서 financial service가 아주 좋은 좋은 너무나 좋은 example이다. 이것의 예, 예, 예시이다가 되는 거죠. 서비스. 그래서 a가 오는 거고요. Financial services are a great example of this. 되죠. 자, 이해하십니까? 자, most customer, uh, consumers purchase financial service from different firms. Firms란 말은 companies죠. 그죠? 대부분의 고객들은 purchase란 말은 자, 구매, 구매하다란 말이죠. 자, financial service, 자, 금융 관련 서비스들을 구매합니다. From different firms. 자, 각 다른 회사들로부터 되죠. 회사가 A, B, C, D 이렇게 있을 텐데 각 그 financial service마다 각 다른 회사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이렇게 구매한다라는 말이죠. 자, 알겠습니까? 대부분은 consumer들은 그렇게 한다. 소비자들은, 그죠? 자, 이때 they란 말은 most consumers 되는 거죠. They bank at one institution. institution. 자, bank란 말은 뭐 명사로 쓰이면 은행이란 말이지만 동사로 쓰이면 은행 거래를 하다란 말입니다. 그래서 institution이라는 말은 firm처럼 company처럼 회사란 말입니다. 어, 그들은 한 회사에서 은행 거래를 합니, 합니다. 콤마 찍고 A, 콤마 B, 콤마 and C가 되겠죠.
그래서 동사가 bank, purchase, handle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회사에서 은행 거래를 하고 insurance from another, 자, another 다른 회사에서는 보험을 거래합니다. 자, 우리는 보험을 들다고 표현하는데 어, 영어에서는 보험을 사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another면 다른 것이란 말이죠. 세 개 이상 있을 때 다른 것을 말하는 겁니다. 두 개만 있으면 one하고 the other 되겠지만, 그죠? 또 다른 회사로부터 이때란 말은 음, 뒤에 뭐 institution 정도가 생략됐다 보도 되는데요. 또는 another 자체가 대명사를 역할도 하긴 합니다. 형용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 대명사 역할도 하니까 그러면 그렇게 양쪽으로 된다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다른 회사로부터 보험을 삽니다. 그리고 handle their investment. 자, elsewhere는 어딘지 다른 곳에서, 그 외 다른 곳에서라는 부사죠. 그, 그 외 다른 곳에서 그들의 투자를 처리합니다가 되는 거죠. 이때 their는 당연히 요 they가 되겠고 most consumers가 되는 거죠. 자, 이해하십니까? 자, to keep up, uh, to counter this purchasing pattern. 자, 이러한 구매 패턴을 대응하기 위해서 지금 교육자료에서는 카운터라 되어 있어서 제가 쓰긴 썼는데요. 뭐 꼭 이것뿐만 아니라 deal with 대처하기 위해요. 또는 keep up with 이런 식으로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구매 패턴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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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죠. 이 구매 패턴을 대응하기 위하여, 자, to 부정사가 앞으로 나왔으니까 콤마 찍히고요. Many companies, 많은 회사들은 now offer, 제공합니다. All of these service 돼 있는데요. 자, these service란 말은 위에 있는 banking, purchasing, handling the investment 정도겠죠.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동명사를 한다면 all these service란 말은 위에 있는 어, 그 banking 요렇게 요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건데 한마디로 한다 그러면은 어, financial services가 되겠죠. 이런 서비스. 요것도 물론 되고요.
대신 이걸 쓴다면 banking, purchasing, handling the investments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financial service가 되겠죠. All of these financial services 이러면 되겠죠. Under one roof. Under roof, one roof라면 크게 중요한 뜻이 있는 거 아닌데 한 지붕 아래에서, 그죠? 지붕 한 지붕 안에서 한 곳에서라는 정도로 표현하면 되겠죠. 그 한 곳에서 이러한 모든 all of 모든 서비스를 제공한다 하시면 되죠. 모든. 지금은 그렇게 간단한 거죠. 왜냐면 안 그러면 다른 company에서 자꾸 그 해야 될 일을 한다 보면은 결국 고객들을 뺏기는 결과가 되니까 어, 이런 일들을 한다는 거죠. 한 곳에서 모든 서비스를 다 해줘 버린다는 거죠. 많은 company들이, 많은 회사들이 자기 회사에서 모든 걸 할 수 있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모든 financial 서비스를 할 수 있게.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자, 부사가 앞으로 나왔으니까 콤마 지키고요. 어, Region Financial Corporation. Region Financial Corporation 회사 이름이죠. 는 offered, 제공합니다. 자, retail이란 말은 소매죠. Commercial banking, 그러니까 retail banking 또 commercial banking 이래도 되겠죠. 그래서 소매 업무와 상업은행, 어, 상업 업무, 은행 업무, 그 다음에 trust란 말은 신탁입니다. 신탁. 그 다음에 모기지라면 담보대출란 말이죠. 그리고 and insurance product, 보험 상품들이죠. To customer. 자, 그래서 customer들한 고객들에게 소매 및 상업적 뱅킹, 은행 업무, 그 다음에 신탁, 모기지, 담보대출, 그리고 보험 장, 제품들을 어, 고객들에게 제공한다가 되는 거죠. In a network of more than one thousand five hundred offices. 저때 office란 말은 지점들이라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천오백 개의 지점들, 그러니까 Region Financial Corporation 지점을 말하는 지점에서 천오백 개가 넘는 어, 지점에서 지점의 네트워크에서가 되는 거죠. 서로 연결되어 있다 해서 네트워크라고 표현하는 거죠. 지점들이. 그래서 제공한다가 되는 거고요. The company tries to more fully serve financial needs of its current customer. 자, 이때 그 회사는 위에 요거 되겠죠. Region Financial Corporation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음, current customer이란 말은 요게 위에 있던 요 existing customer랑 똑같은 말이죠. 자, existing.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음, try to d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한다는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회사는 좀 더 충실히 어, 금융적인 필요성을 만족시키는 것을 어, 만족시키려고 노력한다. 무엇의 its, its란 말은 the company죠. Its current customer, 그것의 그 회사의 현존 고객들을 고객들의 금융적인 필요성을 좀 더 충실히 만족시키려고 노력한다. 자, thereby 란 말은 부사입니다. 그것에 의하여라는 부사이죠. 그래서 음, by that means로 대신 써줘도 됩니다. 자, 이렇게 써줘도 됩니다. 그래서 어, 단순히 one 부사구보다 acquiring은 여기서 분사구문이죠. 그래서 여기에서 콤마가 있으니까 and 정도로 생각해 주면 되고 while을 써도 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and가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은 and thereby company를 the company 나타내서는 it 대신에 받고요. And it acquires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그대로 문장이 오면 됩니다. 자, 원래는 이렇게 됐었겠죠. 근데 접속사 and는 생략이 가능해 생략하는 거고, 그 다음 부사는 그대로 남겨두는 거고, 그 다음에 주어는 생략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acquires가 되는데, acquires는 acquiring, 그래서 acquire 동명 어, 동사 원형 acquire에다가 ing를 붙이면 되죠. Acquiring 됩니다. 그래서 thereby acquiring a large share of each customer's financial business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돼서 분사구문이 되는 겁니다. 잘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뜻은 a large share of each customer financial business 되는 each customer 각 고객의 금융 거래가 되겠죠. 비즈니스라면 거래란 말입니다. 금융 거래의 좀 더 큰, larger니까 좀 더 큰 점유율을 획득한다가 되는 거죠. 자, 이것입니까? 전체에서는 어, 그 회사는 현존하는 고객의 그, 그 회사의 현존하는 고객의 금융적인 필요성을 좀 더 충실히 만족시키려고 노력을 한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것은 그 회사는 어, 각 고객의 금융 거래, 금융 거래의, 거래의 좀 더 큰 점유율을 획득한다가 되는 거죠. 자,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while이라면 획득하면서 이렇게 풀, 풀이를 해주면 되겠죠. while, while, 일, while 이었다 그러면 그죠? 획득하면서. 자, 여기서 and니까 획득, and라 그러면 획, 그리고 획득한다가 되고 while이면 반면 획득하면 하면서 이렇게 됐겠죠. 잘 아시겠습니까? 여기서는 제가 보기에는 and가 좀 더 맞다고 생각돼서 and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회사 역시 이제 기, 새로운 음, acquiring new customer and increasing transactions가 아니라 현존하는 고객에 좀 더 포커스를 한다는 내용을 나타내는 거죠. 잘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위 이게 맞다. 글쓴이가 자기 말이 맞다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예시가 되겠죠. 자, 이해하십니까? 자, by creating this type of relationship. 자, 이러한 형태들의 관계를 형성함에 의해서가 된 거죠. 자, 이러한 관계란 말은 결국 뭐냐 그러면은 여기 있, 있죠. Offer all of the service under one roof가 되겠죠. These service란 말은 결국은 financial service가 되겠죠. 그러니까 these financial, 잠시만요. financial service가 되겠죠. All of the these financial services가 되겠죠. Under one roof. 그러니까 요게 by creating this type of relationship 이란 말은 이렇게 해서 offering all of, 여기서는 the라 바꿔주면 되겠죠. The financial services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바꿔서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는 어, 모든 서비스, 모든 financial 서비스를 under one roof 하면 되겠죠. Under one roof. 한 곳에서 제공함으로써가 되겠죠. 요렇게 일맥상통한, 상통한, 일맥상통한 뜻입니다. Customer, 자, 고객들은 have little, little만 거의 갖고 있지 않단 말이죠. 인센티브란 말은 동기입니다. 자, to seek out competitive firms. Firms란 말은 여전히 company란 말이고요. 자, seek이란 말은 찾다는 말이죠. seek out, 찾아내다란 말인데, 그죠? 그래서 경쟁 업체에 있는 경쟁업, 그 경쟁인, 어, 어, 경쟁인 회사를 찾을 동기를 거의 가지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뭐에서? By에 의해서. 자, 여기서 seek out이란 말은 경쟁 업체, 경쟁 업체를 찾는 동기가 되니까 인센티브를 꾸미는 거죠. 그래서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부사, to 부정사의 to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입니다. 잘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To fulfill his their financial service needs. 이때 their이란 말은 customer죠. Fulfill이란 말은 충족시키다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금융적인 서비스 필요성, 금융 서비스, 그들의 금융적인 서비스의 필요성을 충족하기 위하여 된데 여기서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죠. 뭐 하기 위하여서니까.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어, 찾을 하기 위하여 음, 경쟁업체 경쟁업체를 찾을 동기를 거의 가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뭐에서? By에 의해서, by creating this type of relationship 또는 by offering all of the financial services under one roof 되겠죠. 잘 아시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